안녕하세요 여러분, 실사의 신입니다. 오늘은 오래간만에 저희 평판 장비에서 출력하는 내용을 또 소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평판은 판재를 출력하는 게 주된 업무죠. 어떤 판재를 출력하냐? 알루미늄 복합 판넬입니다. 알루미늄과 포맥스 같은 재질이 합체된, 복합된 판넬이에요. 원래는 이제 건축용으로 쓰다가 내구성이 튼튼하기 때문에 광고 자재로 많이 쓰이기도 합니다. 알루미늄 복합 판넬 사십팔 이티입니다. 이티를 총 여덟 장을 출력을 하는데 그 안에 내용이 길게 조각조각 나 있어요. 어디에 쓰는 건지 확인해 보았더니 계단에 붙여요. 영월 쪽에 무슨 문화재단에 올라가는 계단에 이렇게 붙인답니다. 그래서 아, 이런 내구성 있는 제품을 택하였고요. 예, 저희가 UV 평판 장비에서 이렇게 출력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출력하는 방식과 그 다음에 후가공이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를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은 알루미늄 복합 판넬에 UV 인쇄되는 장면을 보고 계시고요. 자, 부착력을 높이기 위해서 헤드에서 전처리 분사를 해서 UV 컬러 출력을 하고 있는 겁니다. 예, 그래야 내구성이 더 나오기 때문에 예, 전처리와 같이 분사를 하게 되고요. 소재에 따라서 전처리 액상을 쓰는 경우, 안 쓰는 경우 그렇게 나눠지는데, 네, 이 알루미늄 복합 판넬은 내구성을 높이기 위해서 전처리 액상을 헤드에서 분사합니다. 예전엔 다 이거 수작업으로 바르던 작업을 헤드에서 분사하고요. 또 이제 플라즈마도 사용하고 했는데, 자, 지금 제가 상해 전시회 갔다 왔더니, 네, 이 장비에서 플라즈마를 동시에 하는 게 있더라고요. 아, 그거 지금 심각하게 고민 중인데 저희 업무에도 상당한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이렇게 길쭉길쭉하게 이게 계단에 이렇게 부착을 한답니다. 계단에 붙여서 밑에서 이렇게 보면 이게 하나의 이미지가 이렇게 탄생이 하는 거죠. 네, 이렇게 저희가 작업을 해서 영월로 출고하게 됩니다. 네, 또 이 업체도 거래하신 지 오래된 업체인데 항상 이런 부분 저희한테 이렇게 맡겨주시고 계십니다. 항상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고요. 이 작업도 이렇게 깔끔하게 작업을 해서 완료시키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출력이 완료된 알루미늄 복합 판넬을 저희 준드에서 라우터로 재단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이게 하나에 지금 보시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 정도 이렇게 얹혀져 있어요. 이거 하나씩 일일이 다 재단을 하고요. 야, 이게 지금 보니까 또 재단하면서 생긴 이물질 다 제거하고 하나씩 하나씩 포장하고 넘버링을 또 다 해줘야 돼요. 그 계단의 순서에 맞게, 그림이 맞게끔 다 해야 되니까, 아, 이거 손이 엄청 많이 가고 있습니다 지금. 자, 여긴 재단 준비하고 있고요. 저쪽에 저희 UV 장비에서는 지금 계속 출력하고 있습니다. 예, 여덟 장을 출력을 해야 해서요. 담당자는 또 지금 라텍스 하이브리드 또 아크릴 출력하면서 지금 두 장비를 지금 다루고 있습니다. 저쪽에서는 저렇게 출력하고 있고, 출력이 완료되면 후가공 담당자는 이걸 다 또 재단을 하게 됩니다. 자, 출력된 돈보 표시를 저희 준드가 다 카메라로 checking을 하고 나서, 자, 이제 라우터로 아주 깔끔하게 재단을 하고 있습니다. 재단은 이제 시작됐습니다. 지금 준드로 재단된 알루미늄 복합 판넬을, 자, 이, 이런 들고 일어난 부분을 다 수작업으로 지금 다 이걸 벗겨내고 있어요. 이 알루미늄 복합 판넬이 이런 과정이 좀 많습니다. 이게 라우터로 돌아가다 보니까 이런 데가 다 들고 일어나는 거를 저희 직원들 지금 여러 명이 붙어서 이걸 다 갈아내고 있는 거죠. 예. 그래서 다 이게 항상 알루미늄 복합 판넬은 이런 어려움이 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 직원들이 붙어서 저 라우터로 재단하면서 들고 일어난 부분을 다 이렇게 일일이 갈아내고 있는 거예요. 아, 저희도 어떻게 해결을 해야 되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이게 매번 아주 어려운 숙제인 것 같습니다. 알루미늄 복합 판넬은 외부에서 좀 그런 강한 내구성은 갖지만 제작 과정의 어려움은 이렇게 항상 존재하게 됩니다. 자, 이렇게 하나씩 다 또 재단하고 다 가공하고 해서 이렇게 한 줄이 완성이 되는 건데, 이게 이제 다 이렇게 계단에 부착이 되는 겁니다. 자, 보이시죠? 또 하나 각각 다 포장을 해야 돼요. 이게 하나 한 줄씩. <laughs> 이게 같이 포장하잖아요? 그러면 이게 날카롭기 때문에 스크래치가 날 수가 있어요. 아, 나, 날 수가 있는 게 아니라 당연히 납니다. 이게 운송 과정에서 움직이면서 그렇게 납니다. 그래서 어, 저희가 항상 작업하면서 애를 먹는 작업 중에 하나가 이런 알루미늄 복합 판넬입니다. 하지만 이 부분도 저희가 어떻게 개선을 해야 될 부분인데요. 향후에는 좀 더 손이 안 갈 수 있게 작업을 하는 방법을 연구를 해서 좀 비용도 좀 낮춰볼 수 있게끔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은 이런 작업이 이렇게 많은 인원이 필요하게 되고 또 이런 포장 과정도 여러 가지로 또 필요하기 때문에 예, 현재로서는 조금 작업 효율이 나오질 않는 작업 중에 또 하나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외부에서 내구성은 참 좋아요. 포맥스나 이런 것보다 이 알루미늄 복합 판넬이기 때문에 예, 훨씬 내구성은 좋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알루미늄 복합 판넬에 유브이로 전처리 출력과 UV 컬러 출력을 함께 해서 재단하여 강원도 영월의 계단에 이렇게 부착되는 작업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자, 제가 항상 유익한 영상을 만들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소재나 장비에 대해서도 항상 리뷰를 해드리려고 많이 찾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댓글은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꼭 좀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도 유익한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